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흰콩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질문하는, 형 정말 흰콩님 정말 풀업만 해도 몸이 좋아질 수 있나요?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무조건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. 무조건 좋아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증인 중에 산증인이 얘랑 저거든요. 재미어트 가족분들 중에도 그런 사례가 너무 많아요. 기본에 충실한다. 자, 일단은 풀업 한 번만 보여줘봐. 한 번만 천천히 한 번만 보여줘봐. 고! 여러분 보이시죠? 그냥 보이시죠? 근육들이. 예, 네, 좋아진 거예요. 좋아질 수밖에 없어. 하나만 보여주라고, 하나만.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하나만 보여주라고 했는데 두 개를 보여주려고 했죠. 왜냐면 좋아졌거든. 보여주고 싶거든. 자신감도 생겨요. 여러분들 의심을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많이 질문하시는 분들의 조금 단점은 뭐냐면 안 하고 좋아질 거냐고 물어봐요. 근데 한 사람들은 이렇게 보여줘요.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무조건 보여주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풀업을 하면 풀업만 해도 무조건 상체는 좋아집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그런 습관이 만들어지면 다른 걸 더 하려고 여러분들 할 거예요. 욕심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꾸준함이 답입니다. 습관이 몸을 만듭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재미어트 하세요.